제가 교통 분야에만 한 30년 이상 근무를 해오고 있습니다. 교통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도로, 철도 건설 이런 것도 중요한데 제가 최근에 추진하고 있는 교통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1년에 5,000명 정도의 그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발생하는데요. OECD 선진국들하고 비교해봐도 32개국 중에 우리가 30위에 해당될 정도로 아주 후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중에 한 10%, 크게 10%, 작으면은 5%만 감소시켜도 한 400~500명 정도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 교통안전이 정말 국민 행복, 국민 안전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은 국민들이 생각할 때 정말 필요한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인식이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공공기관, 우리 공단이 정말로 국민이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직원들이 도전적이고 청렴하고 그리고 새로운 업무를 찾아서 하는 창의적인 그런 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직원들에게 강조하고 또 서로 몸에 체화될 수 있도록 저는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저희 진심을 일주일마다 월요일 날 이메일로 전 직원들한테 제가 쓴 이야기를 직접 보내고 있고요.
네.
또 직원들하고 같이 등산대회도 하고, 또 직원들로 하여금 한 달에 한 번씩 스스로 생각하는 창의적인 그리고 새로운 업무를 발표하도록 하고 토론도 하고, 직원들이 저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네. 네.
저도 직원들한테 어떤 공식적인 이야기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거, 느끼는 거, 또 생활에 있는 것들, 평범한 이야기들 이런 것도 직원들하고 서로 소통하고 생각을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
직원들 반응도 좋고요.
네.
저희 공단에서 여러 가지 업무를 교통안전을 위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걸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필요하다 싶어가지고 작년부터 5천만 안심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어가지고 제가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현재 5,000명 정도가 1년에 교통사고로 사망하는데 2020년까지 그걸 반으로 줄이겠다는 과감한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국민들의 교통안전을 위해서 1,000개의 대중교통회사들에 대한 안전 점검 지도를 철저히 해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사고 위험이 많은 운전자 10,000명에 대한 집중적인 관리를 해나가야 되겠다.
이제 디지털 운행 기록계라는 우리나라 첨단 IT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 차량, 특히 사업용 차량, 버스, 택시, 화물 차량의 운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운전자들의 운전 습관이나 행태, 또 위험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체계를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그 IT를 이용한 실시간 모니터링 체계가 갖추어지면은 교통사고도 현저히 줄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속도가 빠른 대량으로 많은 인명 그 사람을 여객을 실어나르는 그런 운송수단이기 때문에 한번 사고가 나면 비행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거기에 많은 그 역점을 두고 있는데, 다행히 우리나라가 철도나 항공은 거의 세계적인 그 top class 수준으로 지금 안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더 안전한 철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전에는 2년마다 각 철도에 대한 안전 그 점검을 했는데요. 이제 올해부터는 상시 그 철도 안전 점검 체계를 구축해 가지고 관계 기관과 합동으로 철도에 대한 그 감독, 안전 점검 이런 걸 철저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항공은 특히 저희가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은 요즘 이제 소득이 높아짐에 따라서 경량 항공기, 초비행 장치 이런 거에 대한 운행 그 활동 빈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그게 대해서 저희가 적극적인 안전 대책을 추진하고 있고, 이런 대책을 추진한 결과 작년이나 재작년 모두 그 안전한, 좀 더 안전한 그런 철도와 항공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학교에서 수학여행을 가고 이러면서 전세버스를 많이 이용하는데 전세버스에 대한 사고가 의외로 많고 또 한번 사고가 나면 크거든요. 그래서 전세버스의 운전자와 차량에 대해서 과연 안전한지, 보험은 들어가 있는지 이런 관련되는 정보를 학교에 제공을 해가지고 학교에서 학생들이 안전하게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전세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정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에 대한 제작결함 신고가 들어오면은 저희가 조사를 해서 리콜에 해당되는지 아닌지 뭐 이런 걸 분석 판단하고 있는데, 그동안 우리 국민들은 우리 공단에 직접 신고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또 소비자원에다가 한국 소비자원에 신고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소비자원은 품질에 관한 그런 업무를 하고 있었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우리 공단은 이제 리콜, 제작 결함에 관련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 양 기관의 국민들은 어느 것이 어느 건지 구별이 잘 안 되니까 그냥 신고를 하시거든요. 그때 이제 그 처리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소비자 원하고 MOU를 맺어가지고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국민들이 어느 쪽으로 신고를 하시든 저희가 빨리 그걸 처리해 조사해서 적절하게 조치하는 그런 효과를 지금 거두고 있습니다. 올해는 작년에 그 좋은 성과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좀 더 우리 공단이 미래를 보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래야 저희가 올 연초에 비전 선포식도 하고 또 직원들로 하여금 여러 가지 경영 목표와 핵심 추진 과제를 다시 좀 정비하도록 하고 하면서 우리 공단이 조금 더 국민의 사랑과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기관이 되는, 그래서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할 수 있도록 경영 혁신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영혁신 TF 활동을 통해 가지고 요즘 언론에서 보도되고 있는 방만 경영이나 부채 이런 문제가 전혀 없도록 하고, 그걸 더 뛰어넘어 가지고 우리 공단이 정말 국민의 신뢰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 될 수 있도록 개혁적인 여러 가지 업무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다들 협조를 잘 해주시고 외부에서나 내부에서나 협조를 잘 해주시고 합니다만은 교통안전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 기관 혼자 힘만 가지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관련되는 기관들이 많고요. 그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셔야 되고, 사고가 날 때는 언론이나 우리 국민들이 큰 관심을 갖고 계시다가 조금 지나면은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좀 무감각해지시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통안전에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같이 우리 교통 문화를 바꾸고 또 우리 공단이 추진하고 있는 업무를 또 지원해 주시고 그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교통 질서를 지키면은 모두가 더 안전하고 행복해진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문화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그런 기본적인 그런 질서, 교통 질서를 꼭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